한 지붕에 같이 사는 거는 가능해요.
음, 네,
근데 결혼을 딱 하게 되면 각각이야. 결혼하면은 이혼이 들어온다. 뭐 지금 당장은 이혼수가 보이지는 않지만 두 사람이 다 결혼을 조금은 늦게 해야 돼요.
네, 음,
어, 본인도 약간의 딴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.
음, 네,
어? 이 사람이 좋은, 좋아서 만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사람을 진짜 좋아하나?
음,
또 다른 사람이 나한테 진짜 좋아한다고 말을 하면 본인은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음,
그쪽 집에서는 별로 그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그 동생이라는 사람이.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잖아. 그럼 네가 네 고생길을 그냥 네 무덤 네가 파는 격인 거야.
음, 네.
지금은 시기적으로 결혼할 시기가 아니고 이 사람이 본인을 책임지고 내가 다 필요 없다. 뭐 부, 부모고 형제고 뭐 다 필요 없다. 니만 책임질게. 이런 막 리더십 강한 그런 오빠여도 아니란 말이야.
음, 아니, 아니에요.
본인의 아버님도 멘탈이 다 무너져 있을걸?
음,
마음이 더 힘들걸? 본인은 말도 독서를 하고 눈빛이 변한다.
음.
집에 들이댈 때는.
엄마가 계속 전, 전화 언니한테 계속 아빠가 경마장 간다. 너네 대학 등록금으로 해놨던 거 전부 다 날렸다.
그렇게 했다. 나는 한 번의 실패는 하지 마라라고 얘기하고 싶어.
음.
좀 더 늦게까지 내, 내 거를 만들어가지고 가도 충분히 네 커리어를 우- 올리고.